전라도엔 아귀, 경상도엔 쓱까먹기 대장 권회훈님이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음식은 칠면조다리. 짠해도 될까요?
그러시죠.
음,
기름기. 아, 치즈.
이것은
우와.
와, 뜨거 뜨거 뜨거.
치즈를
치즈를
칠면조 위에 올리고
치즈만 먹은 것 같은데 뜨거워 뜨거워.
드시지 마십시오.
왜 왜?
드시지 마셨답니다.
소스를 준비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드십시오.
와.
머스타드.
우와.
안 웃었습니다. 소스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또 어떤 소스인가요?
케첩. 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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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 웃었습니다.
What the man. 오돌뼈 마디마디 다 차근차근 씹어 먹을 겁니다. 오돌뼈가 없군요.
소스를 준비했습니다.
아, 또, 또 소스입니다.
Strawberry 시럽.
아, strawberry. 아, very, very.
야, 아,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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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먹겠습니다.
아, 잘 섞어줘야죠. 저까지. 먹으면 먹을수록 맛이 없어지는 다리는 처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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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와, 와.
와, 와.
음.
머리 뼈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아이 컨택 해도 되겠습니까? 음.
살점이 다 벗겨가져 가는구나. 다 드셨습니까?
거의 그럴걸요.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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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을까요?
음.
쩝쩝쩝쩝.
와.
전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 먹은 것 같습니다.
최고였습니다. 배, 배부르세요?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사의 손길.
어둠의 욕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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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괜, 괜찮았어요?